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일주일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저희는 너무나 어리석어서 이 세상을 혼자 살아갈 수 있다고 주님을 놓아버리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. 지금 당장은 그게 편하고 옳은 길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때에 기뻐하실 일인지 한 번 더 돌아보게 해주시옵소서. 주님께 내 자신을 온전히 맡길 수 있도록 내 뜻을 버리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. 하나님, 저희가 주님의 자녀임을 알기 원합니다. 주님의 자녀됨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파해서 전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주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거룩한 감사 습관 40일과 서바이벌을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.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는 윤동규 목사님과 주님께 찬양드리는 호산나 성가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